최고의 gaming 경험을 원하신다면 혜택가 18만 LG 27G411A 68cm, 27인치, IPS 144Hz, O, C, 3면 슬림 베젤 게이밍 모니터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
Artlist.io.
이 모니터는 뛰어난 IPS 패널을 통해 생생하고 선명한 색감을 제공하며 144Hz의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슬림 베젤 디자인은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포토리뷰 이벤트와 같은 다양한 혜택이 있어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